네, 선생님들 안녕하세요. 네, 오늘부터 구월 한 달 동안 어, 고등부 교사 삼십 일 매일 중보 기도를 시작하려고 합니다. 저는 지금 고등부실에 나와 있고요. 그리고 예전에 우리가 적었던 기도, 어, 트리 앞에 있습니다. 기도가 중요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하겠다고 시작을 했었는데 이 코로나 상황 때문에 어찌 보면은 기도까지도 놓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다른 거를 할 수 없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각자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이 대면하여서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지난주 설교 말씀 가운데 비대면 예배는 없다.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서 대면하여 예배를 드린다라는 말씀이 저의 마음 가운데 깊게 다가왔습니다. 항상 우리가 하나님을 대면하여 그렇게 영적인 임재 가운데 예배를 드리는데 우리가 기도를 멈추면 안 되겠다 이런 마음을 좀 품던 차에 어, 책 한 권을 좀 읽게 되었는데요. 예, 이 책입니다. 교사 기도 베이직이라는 어, 책이고 이정현 목사님의 그 책인데 어, 이곳에서 무엇보다도 어, 교사가 먼저 일어나고 교사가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명을 일깨워야겠다 이런 생각을 또 이 책을 통해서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오늘부터 시작해서 이제 한 삼십여일간의 구월 한 달 동안 매일같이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 보실 수 있을 텐데요. 십 분 정도의 분량입니다. 제가 말씀을 가지고, 어, 짧게 나눈 이후에 그리고 고등부에 어떤 소식들이 있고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까를 좀 나눈 다음에 그리고 여기에 책에 보면은 삼십 일 동안에 같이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기도의 제목들, 기도, 기도문이 있습니다. 그 기도문을 올려드리면서 쭉 따라서 읽으시면서 기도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나머지 한 이, 삼 분 동안에는 남은 시간에 여러분이 자유롭게 여러분의 삶을 위해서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. 하루에 십 분입니다. 이 십 분의 시간, 아주 짧은 시간, 혹은 어찌 보면은 습관이 안 되어 있으면은 긴 시간일 수도 있겠는데요. 이 시간 동안에 주님이 깊이, 깊이 만나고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그리고 자신을 위해서 꼭 기도하기를 멈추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첫 번째 우리 나눌 기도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사 장 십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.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음이라. 아멘.
이 말씀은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사역을 하고 있는지 잘 드러내주고 있는 마음입니다. 아비의 마음으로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서 다가갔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. 우리 고등부 학생들을 바라볼 때에 내 자녀라고 한다면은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가장 좋은 것을 주고 또한 이 어려운 때라도 연락하고 만나려고 하지 않으실까요? 우리가 기도로 이들을 위해서 중보하고 기도로 이들에게 다가가면 좋겠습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분명히 들어주실 것입니다. 오늘 고린도 교회를 향한 이 바울의 마음이, 그리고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마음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되어서 그렇게 학생들을 아비의 마음으로, 부모의 마음으로 귀하게 섬기는 선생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. 교회 공동체 소식, 우리 고등부 소식을 몇 가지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. 기도를 위해서 딱 두 가지를 놓고 좀 알려드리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. 첫 번째는 구월 한 달 동안 진행되는 중고등부 연합 예배입니다. 중고등부 연합 예배를 위해서 토요일마다 모여서 같이 녹화를 하고 영상을 편집하는 시간을 미디어팀과 찬양팀과 우리 목회자들이 가지게 될 텐데, 여러분 이 시간을 놓고 꼭 기도해 주십시오. 먼저 앞서서 섬기는 우리 이들이 있기 때문에 학생들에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접촉의 이 기회를 이 예배를 통해서 주게 되는데요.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두 번째는 우리 영준 전도사님과 또한 여세영 전도사님이 계속해서 주일 밤마다 학생들을 만나는 이 온라인 할렐루야 숙소동, 이 할렐루야 이인 이 라이브 방송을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. 학생들이 이 시간을 통하여서 자신 속에 있는 이야기들을 꺼내놓고 소통하는 귀한 창구가 되기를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 첫 번째 시간 여러분 꼭 이 영상에 따라서 십 분을 채워서 기도해 주시고, 영상을 다 본 다음에는 제가 이거를 카톡 게시판에 올려놓을 거거든요. 게시판에다가 저 함께 기도했습니다 라는 인증으로 꼭 참여해 주시면서 서로 격려하는 시간이 되면은 좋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도 주님께서 기도하는 시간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.